여기를 죽이고 네. 목 이쪽을 등 쪽을 더 살리.
이 옷을 만드는 과.
안녕하십니까, Reality Bike Show 식스입니다. 아, 우선 죄송합니다. 너무 오래 기다렸습니다. 드디어 리바쇼 저지가 나왔습니다. 제가 입고 있는 민트색이랑 이진영이 입고 있는 검은색. 우선 설명이 없어서 이번 긴팔 저지가 작게 나왔어요. 제가 입고 있는 게 투 엑스 라지고요. 이진영이 입고 있는 게 엑스라지예요. 삼 주 전에 옷이 다 만들어졌는데 이 전량이 다 잘못 만들어진 거예요. 멘탈이 와 이제 좀 맞게 수정하는 과정에서 옷이 작게 나왔어요. 원래 제가 엑스라지를 입어야 되는데 이번에는 저는 투 엑스 라지를 입고 있어요. 이진영도 라지를 입어야 되는데 엑스라지를 입고 있고요. 불가피하게 사이즈가 작게 나온 점 사과의 말씀을 드립니다. 죄송합니다. 저번에 반팔 저지 같은 경우는 되게 캐주얼 해가지고 도로 라이딩, 산악 라이딩, 그리고 일상용으로도 입을 수 있게끔 만들어졌으면 이번 긴팔 저지는 진짜 산악 라이딩, 주행만을 위해서 만들어졌어요. 뉴트럴 포지션 상태에서 우리가 흔히 말하는 노젓기 동작, 여기에 초점을 맞춰가지고 이렇게 형태를 만들었어요. 우리가 이 라이딩을 한다는 말은 우리는 팔을 많이 써요. 그러면 겨드랑이의 <laughs> 통기성이 되게 중요시해요. 여기서 저를 많이 괴롭힌 부분이 나오는데 보통은 메쉬가 여기서 끝나요. 저희 리바쇼 긴팔 저지 같은 경우는 너무 섹시한가? 여기서 메쉬가 겨드랑이까지 다 올라오게끔 해서 이 겨드랑이까지 통기성을 최대한 신경을 썼다. 그리고 소재는 지난 반팔 저지랑 똑같은 소재를 해가지고 되게 편하고 통기성이 있어요. 뭐 마르기도 빨리 잘 마르고요. 우리가 흔히 입는 상체 보호대 같은 경우도 충분히 잘 수용할 수 있어요. 외형적으로 보시면 여기 옷 라인이 그냥 일자로 올라가는 게 아니고 살짝 곡선 져서 올라가요. 검은색도 보시면 이쪽에 살짝 라인이 들어갔어요. 이렇게 이렇게 훨씬 더 약간 멋스럽다 해야 되나? 우아한? 이진이 형이 키가 백칠십일에 몸무게가 육십이 킬로그램인데 엑스라지를 입고 있어요. 제가 키가 백칠십구에 몸무게가 칠십팔 킬로그램 투 엑스 라지 입고 있고요. 딱 서봐. 그리고 이제 하나 더 대박 사건, 긴 바지가 나왔습니다. 조거 팬츠 스타일로 만들어가지고 스트리트한 느낌, 스포티한 느낌을 더욱 살린 바지가 나왔어요. 이 바지의 특징을 조금 살펴보자면 첫 번째로 이 발목에 밴딩 처리를 해가지고 훨씬 더 활동성을 올리고 더 깔끔하게 처리를 했다는 거죠.
자전거 바지를 제외한 모든 트레이닝 팬츠나 다 적용되는 <laughs> 부분이긴 한데 그냥 허리끈을 달았어요. 허리끈. 굳이 솔직히 이거 찍찍이랑 이거 버클 따다닥 채우는 거 필요성을 못 느껴서 그냥 제가, 제가 쓰면서 제일 편한 허리끈으로 했어요. 그리고 이 허리끈으로 했을 때 이 허리가 균일하게 줄어든단 말이죠. 바지 전체가 이렇게 균일하게. 근데 찍찍이나 이 버클이 있으면 이쪽 허리 부분이 대부분 이렇게 접혀서 이 부분만 줄어들거든요. 근데 저는 그게 좀 불편하더라고. 뭐 또 추가적으로 이게 끈이 크림색으로 돼 있어가지고 약간 그 매듭 짓고 이렇게 하면 그냥 캐주얼한 멋이 있잖아. 젊은 느낌. 야, 젊은 느낌이랑 단어 자체가 좀 올드한가? <laughs> 백숙 먹자 했잖아. 백숙. 그리고 바지 지퍼 같은 경우는 왼쪽에 작은 지퍼, 차키나 뭐 카드 요런 거 넣을 수 있는 거. 그리고 오른쪽에는 좀 큰 지갑, 아, 큰 지갑 아니고 그 뒤에도 중간 사이즈의 포켓이 뒤에도 하나 더 있어요. 그리고 바지 지퍼는 상남자의 지퍼로 해놨어요. 이 지퍼에 이거 옥수수 알갱이라 해야 되나? 이 라인도 되게 큰 걸로 해놨고요. 그래서 지퍼 손잡이도 커요. 그리고 거기다 끈도 달아놨어요. 왜냐? 우리는 라이딩 하면서 막 바지 지퍼 잘 안 움직이고 막 이러면은 좀 그렇잖아. 불편하잖아. 장갑도 끼고 있는데 작동 잘 되라고 딱 직관적으로 큼직큼직하게 딱 나는 지퍼예요. 딱. 그리고 혹시나 우리 남성분들을 위해서 가운데 지퍼도 하나 달아놨어요. 필요하실 때 쓸 수 있게끔. 꼭 남자만 사야 된다 이건 아니고, 바지가 슬림해 보여도 무릎 보호대 공간을 확보해 놨기 때문에 제 키가 백칠십구에 몸무게가 칠십팔 킬로그램거든요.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모든 보호대를 다 수용할 수 있다. 브라더 같은 경우는 지금 보호대 하고 있지?
네.
다이네즈 그 하드쉘 이엑스티 보호대 여기서부터 정강이까지 쭉 내려오는 거 하고 있어요. 이 친구도 키가 백칠십일에 몸무게 육십이 킬로그램, 그리고 바지 M 사이즈, 저는 라지 사이즈예요. 소재 같은 경우는 나이론이 구십이 퍼센트고 스판덱스가 팔 퍼센트예요. 원래 이 소재 이전에 다른 소재가 하나 있었어요. 근데 그 바지 아우. 가운데 있다. 이거는 실밥이 터졌어, 실밥이. 그러니까 이 부분만은 좀 하드해도 괜찮지 않겠나. 그 테스트를 해보고 했을 때, 아, 우리는 이 소재보다 더 튼튼한 걸 원한다. 더 촘촘한 걸 만들어 달라. 저번에 썼던 것보다 훨씬 더 촘촘한 소재로 구했어요. 근데 그 소재가 너무 마음에 드는 거야. 그래서 제가 옷을 만들 양보다 훨씬 더 양이 많았어요. 근데 그 원단이 마음에 들어서 다 사버렸어요.
또 나중에 반바지도 만들고 해야 되니까. 지금 이 원단은 정말 좋아요. 그냥 질겨가지고 막 딱딱 달라붙는 바지가 아니고 충분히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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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움직여라고 빨리. 나는 스판덱 스판이 있어요. 이런 게 보여줘야 될 거 아니에요. 그리고 무릎 부분을 케브라 섬유를 하나 더 덧대가지고 두 겹으로 해놨어요. 우리 무릎을 많이 쥐어박잖아. 그래서 내구성을 충분히 확보를 했다. 아, 그래도 저도 많이 넘어지고 이 친구도 거칠게 타고, 어? 바지 딱 우리가 만족할 정도의 바지를 만들었다 이겁니다. 뭐 전체적인 외관을 보시면은 리바쇼 로고 패치를 붙여놨고요. 그리고 반대쪽에는 This is reality. 아, 이게 넘어져라 이런 뜻이 아니고, 응?
This is reality. This is reality.
우린 찐이다. 응? 포장 안 되나? <laughs> 이 뒤에는 알비에스를 자수를 넣었어요. 실로 자수 타타타탁 하는 거 오버로크. 원래 얘가 없었어요. 없었는데 동대문에 갔다가 야, 뭔가 허전한 거야. 뒤가 아무것도 없으니까 자수를 넣어보자 해가지고 급히 자수집에 자전거 타고 가갖고 자수 받고 하는데 마음에 들어. 아까 자수 박아버렸어. <laughs> 그래, 이제 라이딩 할 때 팍팍팍팍 날리면서 이렇게 중요하지.
중요하죠.
뭐 검은색 바지니까 위에 아무거나 다 입어도 잘 어울릴 겁니다. 흔히 입는 바지랑 약간 다르게 조거 스타일 엠티비 바지니까 새로운 스타일을 한번 시도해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조만간 이제 일자로 뚝 떨어지는 일반형 일자 바지도 출시될 거예요. 기다려주세요. 고맙습니다.